손빈아!
동네 분들이 다 모이신 거예요.
네.
축하합니다.
야, 어머, 어머, 저 꽃목걸이.
감사합니다.
꽃 이것도 했어요, 지금 머리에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와.
와. 진짜 잔치다 이거.
아.
야, 완전 부럽다. 완전 부러워. 야, 이거.
손빈아가 열심히 노래 잘 불러서 금의환향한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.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이 아니었다면 손빈아가 이렇게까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. 너무 감사하고 더 열심히 여러분들께 더 감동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